너희도 망자의 일부가 되는구나.
뭔가 자꾸 같은 애들만 보이는 것 같은데. 그 중에서 블랙로즈는 제일 많이 보이는 것 같아. 지금 블랙로즈 한 10마리 먹은 듯? 오! 아싸, 공중 퍼센트 좋아요. 치덴까지 붙었네. 이것도 멜키르한테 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? 아니, 저번에 댓글 보니까 뭐 멜키르 조율자의 방템 줄 아는데? 지금 멜키르 템을 모르겠음. 갈피가 안 잡힘. 다 필요 없고 치덴 붙어라 제발. 오, 나이스. 아, 치명타까지 붙었는데? 아, 이거 속공 붙었으면 더 이득이었는데.
될 줄 알았어.
아이, 잠깐만요. 아, 치확 12%? 이거는 실베 건데 이러면? 이러면 실베 치명타 올려줘가지고 개꿀인데요? 오, 야, 승리자의 단죄다. 생긴 게 똑같이 생겼냐 무슨. 위압도 있는 게 레전드. 이벤트 스토리나 한번 보자. 아니, 멜키르 빼고 더빙 없어? 플라트는 심지어 만들어놨을 거 아니야. 왜 음성 더빙이 없지?
아, 신관 날이신가?
설마 다음 신캐 이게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아, 더빙 없는 거 좀 그렇네 진짜. 아, 심지어 그니까 멜키르도 더빙이 다 되어 있지도 않아.
저런 건 손님 축에도 끼지 못한다.
너무 아쉬운데?
내
아니, 슬슬 팔란스도 언급이 되네.
음.
설마 난가?
하.
아, 연희가 나한테 반해버렸구나. 어쩔 수 없네. 아우, 토할 것 같아. 못하겠다. 이거 콜트 아니야? 총알이면 콜트밖에 없는데? 감옥계 뭐 블랙로즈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에요. 맞네.
야, 멜키르.
근데 어차피 일러스트는 이미 스포 다 당했어.
아직 살아있네.
얜 또 왜 더빙이냐 근데?
연희 상대로 명이 긴데?
야, 진짜 다음 신캐 콜트 아니야?
시간 좀 지켜라!
약간 뭔가 느낌이 쎄한데? 플라트는 더빙 없고 얘가 더빙 있다는 거는.
하지마. 아직 안 죽었잖아. 싫어. 내가 왜?
아니, 일러스트까지 준비되어 있다는 건 이미 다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?
시간 마법은 극히 위험한 일이다.
아, 근데 콜트랑 멜키르는 너무 감이 없다. 빨리 플라튼이나 브브, 팔랑스 이런 애들 보고 싶다고.
뭐라고?
하. 시시해.
뭐야, 너 없어? 일러도 콜트로 바뀌었네 그냥. 아, 뭔가 다음 신캐 진짜 콜트 냄새 엄청나는데?
네? 아, 내 구씨에 나오니. 아, 왜 하필 너야. 아, 진짜. 차라리 룩을 주지. 아, 이거 스택 다 날아갔는데? 아, 이제까지 힘들게 쌓아놓은 스택인데. 일단 풀 공정 해놓고 이거 악몽이랑 무탑이랑 한번 봐보죠. 아직 템 세팅을 몰라가지고 이것저것 실험해봐야 돼.
고기는 인간 고기가 제맛. 영광을 내리.
일단 악몽은 이게 상태 저항이 엄청 높으니까 뭐 무탑도 그런데 표적은 필수인 것 같은데?
찢어줄게.
아니 벌써 개사기인데? 예, 잠깐만요. 아, 진짜 성능 미쳤는데요? 야, 이거 맞음?
너무 쉽잖아.
아니 12턴 만에 한 라운드를 끝내버렸네? 일단 멜키르는 GOAT가 맞아.
이 어둠을 끄집어내.
천천히 전이가 되긴 해야 돼. 아, 근데 이게 생존력이 엄청 별론데? 무탑은 세팅을 바꿔야겠는데요? 무탑은 공증 말고 방템으로 바꿔야겠다.
없는 게 없답니다. 야, 야.
아니 약공 너무 터지니까 대답 없네.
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.
이건 못 피할걸?
그래도 멜키르 마운 용류만 남겨놓고 죽어도 결국 그냥 깨긴 하네.
싸김이 들려.
아이씨. 야, 근데 앞줄에 힐러들만 있는 거 개역겹네. 근데 너라고 다 해제할 수 있진 않을 거 아니야.
이 어둠을 끄집어내.
운운들의 속삭임이
아니 근데 앞만 봐도 정신 나갔네.
열려라, 부활의 문.
난이도가 확 쉬워졌다.
야!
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.
아니 이게 원래 힐하면 엄청 짜증났었는데 별로 화나지도 않아. 어차피 결국 죽거든.
가게 오픈해야 하는데.
치유의 노래를.
보인다. 너의 죽음이.
나중에 작정하고 세팅 바꿔야겠는데? 뭐 할 거면? 아 진짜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오히려 이제 테오가 더 민폐야. 더 느려.
야,
테오도 얼른 치댐작 해줘야 되는데. 테오야 보고 배워라. 이게 진짜 딸깍이다.
자,
이 어둠을
아니 이거 그냥 보스전이고 뭐고 그냥 다 똑같이 데미지 입으니까 어려울 수가 없는데? 아니 씨 너무 쉽잖아요. 이러면 악몽 미는 맛 나지.
보인다. 너의 죽음이.
금지된 마법은 늘 흥미롭지.
어? 아니 이건 예상 못했는데?
지옥의 어둠이
결국 무한마비는 아니니까.
영광을 내림. 이놈을 삼킨다. 지옥의 어둠이 이놈을 삼킨다.
진짜 어딜 가든 부활이 있는 놈들은 다 문제다. 그래도 얘는 걔보다 괜찮은 게 버프기로 스킬 낭비는 해줘가지고.
내 아름다움 속에 악마가 있지.
영광을 내림.
자,
이 어둠을 바쳐라.
야 진짜 악몽 왜 이렇게 재밌냐? 갑자기 악몽 미는 거 개재밌는데요?
아 진짜 첫 번째 덱이랑 두 번째 덱 둘 다 멜키르 놓고 싶네.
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.
잡음이 사라졌군요.
뭐야, 왜 뒷배경 나오냐?
찢어줄게.
아 맞다. 아 토리아노스 했네. 아씨 뭔가 까먹었다 했더니.
야!
아 그만해! 아 마비를 몇 번 넣는 거야 이거. 이제 너희 뒤졌다.
너도 곧
든든한 멜키르 형님 맛 좀 봐라.
희생하라. 너의 어둠을 바쳐라.
심지어 이거 어둠강탈에 기절도 있어가지고 더욱더 편리하단 말이야.
자,
진짜 30스테이지도 뭐 그냥 밥이네. 오케이, 오형제도 마무리했다.
어둠의 힘 충분히 맛보아.
아 나 이 새끼 왜 자꾸 나오는 거야 미친. 맞짱 까자 개자식아. 아니 리나 어디 갔어? 리나 왜 자꾸 안 나와?
어리석.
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리나 2초월만 하고 싶은데.
취하라. 빛의 힘이여, 취하라.
조각 미남은 씨. 내 계정 조각조각 내고 있네.
심장에 붉은 장미를 피워주지.
아니 뭐 나 진짜 블랙로즈한테 선택받았나? 왜 합성만 하면 얘만 보이는 거 같냐?
제가 바로 주피라고요.
아.